오늘 묵상 휘발시켜야 할 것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로 사십오 절 말씀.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유대인이었던 사도 바울조차 고린도 전서에서 유대 사람은 표적을 구한다고 지적할 정도였습니다. 표적을 구하는 것이 무조건 잘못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사사 기드온을 보십시오. 그는 반복해서 하나님께 표적을 구했습니다. 워낙 소심하기도 했거니와 그가 당면한 문제가 심각하고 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표적을 구하는 기드온에게 화를 내시거나 싫어하시는 표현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표적을 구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문제는 시도 때도 없이 줄기차게 표적만 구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표적을 구했던 것이 바로 이 지점과 맞닿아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과 율법 학자들에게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정죄하셨습니다. 표적을 구하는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그간 많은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팔 장에서는 나병 환자와 백부장의 종, 베드로의 장모를 포함한 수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풍랑이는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고 가다라 지방에서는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구 장에서는 중풍 환자의 죄를 용서하시면서 그를 고쳐주셨고 혈루병에 걸린 여인을 고치셨으며 회당장에 죽은 딸을 살리셨을 뿐 아니라 눈먼 두 사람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십 장에서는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는 권능과 온갖 병자를 치료할 힘을 주신 후에 그들을 파송하셨습니다. 십이 장에서도 예수께서는 손 마른 자를 고쳐주셨고 귀신 들린 사람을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직접 행하신 표적은 말할 것이 없고 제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행한 표적까지 합한다면 그 수는 엄청납니다. 바리새인과 율법 학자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표적을 못 보았거나 듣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행하시는 그 많은 표적을 보고도 또다시 표적을 구한 것입니다. 표적을 보면서 표적이 가리키는 것이 무엇인지 볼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저 표적을 호기심을 충족하려는 수단쯤으로 여겼습니다. 바리새인과 율법 학자들은 표적을 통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본 것이 아니라 호기심을 충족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표적을 휘발시켰습니다. 예수께서 정죄하신 이유입니다. 이어나온 말씀과 이 말씀을 연결하면 표적을 호기심, 충족용으로 휘발시킨 이 세대가 얼마나 비참한지 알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귀신이 나갔다가 자기보다 더 사악한 귀신들을 일곱이나 데려와 들어간 비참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표적을 보고 휘발시키고 또다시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과 율법 학자들이 그 사람과 다를 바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신 일들을 호기심 꺼리로 전락하는 일이 얼마나 교만한 일인지, 얼마나 악하고 나쁜 일인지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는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나가 사흘 밤낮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께서 밤낮 사흘 땅속에 있을 표적입니다. 바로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가리킵니다. 예수께서 보여주실 가장 큰 표적입니다. 늘 의심하면서 표적을 구하는 저들에게 분노하시면서도 마지막 표적으로 최고의 표적을 보여주시겠다는 예수의 대답에서 그분의 사랑과 은혜, 인내는 물론 분노와 슬픔을 동시에 발견합니다. 이 말씀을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표적을 거의 보지 못합니다. 표적을 한두 개만이라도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런 우리에겐 회의 혹은 의심이라는 말로 바꾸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의심은 믿음의 반대말이 아닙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의심을 해결하기 위해 탐색하는 법입니다. 회의주의란 증거와 논리에 기반하여 판단하려는 태도입니다. 건강한 의심과 회의라면 적극적인 탐색의 길을 걸을 것입니다. 문제는 의심을 위한 의심, 회의를 위한 회의입니다. 의심을 위한 의심, 회의를 위한 회의는 판단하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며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저 삐딱한 마음과 생각, 태도로 일관합니다. 성경을 덮어놓고 읽고 믿거나 선포되는 말씀 설교를 맹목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곤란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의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때로 삐딱하게 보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의심을 위한 의심이나 회의를 위한 회의는 피해야 합니다. 의심과 회의가 습관이 되면 위험합니다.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생각이 태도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보이신 표적과 가르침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의심과 회의를 넘어서 믿음의 세계로 힘차게 걸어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과 그분의 가르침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며 무엇보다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라는 가장 큰 표적을 통해 예수가 누구인지 알아가야 할 것입니다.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 예수의 말씀과 표적을 휘발시킬 것이 아니라 예수의 말씀과 표적을 보면서 우리의 의심과 회의와 불신앙을 휘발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기도. 하나, 예수의 가르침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을 읽고 묵상하면서 예수가 누구인지 알아가고 예수께서 보이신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게 하소서. 둘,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의심할 줄 아는 태도와 의심에 관한 대답을 찾기 위한 탐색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신실한 성도 되게 하소서. 셋, 우리 마음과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서 악한 것이나 나쁜 것들이 기웃거리지 못하는 말씀의 사람으로 자라가게 하소서. 감사합니다.